컴팩트한 커리큘럼과 경찰 시험의 중요한 부분만 쏙쏙 집어주시는 강의력 덕분에 회독수를 늘려나갈 수 있었습니다. 공부량을 줄이고 결국 책 한 권을 더 많이 보는 것이 정답! 다른 인강에서도 김승봉, 공병인 교수님이 계시지만 같은 퀄리티면 저렴한 모두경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? 안녕하세요. 이번 2022년 2차 강원청 합격생 24살 류중하입니다. 모두경 인강 수업을 들으며 공부했고 10개월 만에 합격하였습니다. 여러 가지 학원들을 알아보다가 모두경도 같이 보게 되었는데 김승봉 교수님과 공병인 교수님의 맛보기 강의를 봤을 때 너무나 흥미롭고 이해가 쉽게 되도록 가르쳐 주셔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또 가격이 타 학원보다 저렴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짧은 커리큘럼이지만 그만큼 불필요한 과정들을 버리고 정말 필요한 과정들만 해주시고 강의 수도 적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충분히 누구나 다 따라갈 수 있는 과정이며 시간도 적절합니다. 김승봉 교수님은 아무래도 23년의 오래된 경력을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시험의 본질을 빠르게 깨닫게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 교수님은 공부량을 줄이는 것, 결국 책 한 권을 많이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지만 김승봉 교수님의 강의력이 워낙 좋으셔서 법에 재미를 붙이고 이해를 더욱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. 공병인 교수님은 타 경찰학 강사보다 양을 줄여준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. 경찰학도 정말 방대한 과목이기 때문에 공부량을 줄이는 것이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번 경찰학 시험도 정말 어렵게 나왔지만 이러한 컴팩트한 경찰학 강의 덕분에 제가 시험장에 틀릴 문제는 과감하게 틀리고 아는 문제는 확실히 마치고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모두경 모의고사를 통해서 제가 어느 위치에 있고 또 어떤 분야에 약한지 돌아볼 시간을 가질 수 있었고 주간 테스트를 하며 그 주에 배운 것들을 문제로 풀어보면서 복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실제로 문제 퀄리티도 너무 좋아서 매우 만족했습니다. 지금까지 재밌고 유익하게 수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시험 전략을 잘 선택하여 빠르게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좋은 경찰관이 되기 위해 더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